오늘은 40주년 기념 백포스, 일반 백포스 비교해봅시다. 40주년 기념 백포스는 주황색 박스로 이루어져 있네요. 일반은 뭐 많이 보셔서 아시겠죠? 워낙 국민템이라 뭐 설명이 많이 필요 없겠습니다. 자, 열어보면 바다의 스멜이 나는 속지가 특이하며 안에 또 무색 속지가 들어있네요. 그리고 나코탭, 특이한 거는 칫솔이 들어있습니다. 뭐 슈즈를 닦으라는 것 같은데 속지를 자세히 보면 코트를 파도가 덮치고 있네요. 이 둘의 차이는 가죽 퀄이 조금 많이 다르다는 것에 있습니다. 일단 손가락으로 눌러봤을 때 들어가는 정도가 달라요. 그만큼 가죽의 퀄리티가 더 좋다는 거겠죠. 부드럽고. 에어포스, 일반 에어포스 1은 좀 딱딱한 느낌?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위에서 보면 40주년 기념이 조금 더 날렵한 느낌이 들죠. 물론 가죽이 좋아서 늘어나면 발 벌려도 사이즈 걱정은 없겠습니다. 칫솔을 보시면 Since 1982 라고 써있고 A shoe so revolutionary the world has never been the same 이렇게 추가 구성 탭에 써있네요. 40주년 기념 포스를 조금 더 신경 쓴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. 40주년 기념 에어포스 나코탭은 DJ3911100으로 써 있습니다. 또 하나의 다른 차이점은 일반 백포스는 흰색 AF1 듀브레가 있는데 40주년은 듀브레가 없는 게 보이시죠? 물론 끈 소재는 동일해 보입니다. 옆면을 보시면 40주년 기념의 스우시가 조금 더 움푹 파여 있는 느낌이 들어서 입체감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위에서 보시면은 스우시 부분이 확연하게 좀 차이가 날 거예요. 바로 이 부분을 말하는 거죠. 이 부분이 조금 두툼하게 되어 있어서 약간 입체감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옆면 가피, swoosh랑 옆면 가피를 눌러보고 있는데요. 이 쭈글쭈글한 모습이 카메라 앵글에 잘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일반 백포스랑 비교해서는 확연히 다른 가죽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반 백포스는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약간 부드러운 느낌보다 딱딱한 느낌이 있고요. 이 40주년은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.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옆 가피에 신경을 많이 써서 신었을 때도 상당히 편할 그런 최애템이 될 것 같습니다. 보이시죠? 눌렀을 때 가죽이 푹푹 들어갑니다. 자, 일반 백포스는 눌러도 가죽의 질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나타나지 않죠. 이게 원래 저희가 알던 그런 일반 백포스이고, 지금 화면상 왼쪽에 위치한 칫솔이 달려있는 것이 40주년인데 혀탭에 Anniversary Editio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금색 자수로 되어 있네요. 그 외 나이키 에어라고 흰색 자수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죽으로 이제 텅이 이루어졌는데 그 텅조차 만져봤을 때 40주년 기념의 텅 가죽 재질이 훨씬 부드럽고 질감이 좋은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옆면에 집중해 주세요. 위쪽이 40주년인데 입체감이 더 있죠. 그리고 일반 포스는 swoosh 부분이 입체감이 확실히 덜합니다. 40주년의 입체감을 한번 더 보시죠. 그리고 힐 컵에는 나이키 에어 swoosh라고 일반 제품에 들어가고 40주년은 나이키 에어라고만 크게 자수가 들어갑니다.